50대, 60대, 70대, 이제는 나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다고 느껴질 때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속 세포를 지켜주는 항산화 군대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 핵심이 바로 글루타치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글루타치온이 왜 중요한지, 시니어에게 어떤 도움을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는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1부. 글루타치온이란 무엇인가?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속에서 만들어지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세포 속에 존재하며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글루타치온의 수치는 급격히 떨어지게 되죠. 20대부터 감소 시작, 50대 이후 급감. 오른쪽 화살표 면역력 저하, 피로, 간 기능 저하, 심혈관 질환, 당뇨, 치매 예방에도 연관. 2부. 시니어에게 왜 중요한가? 50대 이후 글루타치온은 단순한 항산화제가 아닙니다. 몸 전체의 복원력과 회복력을 유지해주는 엔진과도 같습니다. 간 해독력 향상. 오른쪽 화살표 숙취, 약물 대사, 환경 독소 배출, 면역력 강화. 오른쪽 화살표 감염, 염증 억제, 뇌세포 보호. 오른쪽 화살표 기억력 개선, 치매 예방, 피부 미백과 탄력 유지. 오른쪽 화살표 항노화 효과, 세포 노화 억제. 오른쪽 화살표 전신 건강 유지. 3부. 글루타치온이 풍부한 음식. 그렇다면 글루타치온을 높이기 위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직접 글루타치온을 포함하거나 체내에서 생성되도록 돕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글루타치온 자체를 포함한 식품 아보카도, 시금치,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오크라, 여주, 마늘, 알리신, 양파, 계란, 특히 노른자, 강황, 커큐민, 양배추, 콜리플라워 등 십자화과 채소. 4부. 시너지 효과를 주는 식품 조합. 글루타치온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단독보다는 궁합 좋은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 조합. 브로콜리 플러스 마늘 플러스 올리브오일. 오른쪽 화살표 흡수율 상승 플러스 해독력 증가. 아보카도 플러스 계란. 오른쪽 화살표 건강한 지방 플러스 단백질 플러스 황 함유 아미노산으로 글루타치온 합성 촉진. 강황 플러스 후추 플러스 코코넛 오일. 오른쪽 화살표 커큐민의 흡수율을 2000% 이상 높임. 녹차 플러스 시금치. 오른쪽 화살표 항산화 시너지 및 글루타치온 보호작용. 5부. 글루타치온 보충제는 꼭 필요할까?
보충제도 존재하지만 일단은 식사와 생활습관으로 자연스럽게 늘리는 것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간 건강이 좋지 않거나 항암 치료 중인 분, 고령의 경우는 의사의 조언을 받아 보충제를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보충제 형태, 리포솜형, NAC, N-아세틸시스테인, 전구체 복용 시기, 공복 5월 식후, 개인에 따라 다름. 6부, 글루타치온을 지켜주는 생활습관. 글루타치온은 잘 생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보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줄이기 오른쪽 화살표 과도한 스트레스는 글루타치온 소비 수면 충분히 오른쪽 화살표 밤 10시 물결표 2시에 재생운동 꾸준히 오른쪽 화살표 글루타치온 활성 증가 가공식품, 술, 담배 줄이기 오른쪽 화살표 글루타치온 소모 주범 50대 이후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글루타치온은 핵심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몸을 소비하며 사는 시대가 아닌 건강을 관리하고 키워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글루타치온, 오늘부터 식탁 위에 올려보세요. 더 건강한 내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